하늘에는 영광이요 땅에서는 평화 되시는 예수님의 오심을 우리 함께 환영하고 경배합니다. 그리고 오늘 이 나심을 통하여 우리가 다시 한번 영으로 재무장을 하고 나신 예수님이 왜 이 땅에 오셨고 또 하신 일이 무엇이었는가를 우리가 제3 깨닫고 우리가 이 땅에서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맡겨주신 그 많은 사역을 성령님을 통하고 또한 아버지의 도우심으로 우리가 이루어지는 귀한 역사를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제목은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1장 18절로 23절의 말씀을 가지고 고난과 영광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하는데요. 욥기서 5장 7절에서 말한 것처럼 사람은 고생을 위해서 낳나니 이렇게 말하고 있지요. 예, 그 말이 전적으로 저는 동감한 것은 제 주변에서 많은 사람들 이렇게 만나보고 교제해보면 나름대로 고생하지 않은 사람들이 없는 것 같아요. 모두가 정말 말로 할 수 없는 정말 슬픔의 그 고난과 여러 가지 압박 속에서 정말 힘들어 살아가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세상에 어떤 사람도 고난을 겪지 않는 사람은 없다는 것을 이렇게 사람들을 만나면서 알게 돼요. 물론 그 고난의 고통의 그 차이는 있을 뿐이지 모든 사람들이 이 땅에 머무는 순간 모두가 다 고난 속에 인생을 살아가고 있더라, 이 말씀이에요. 오늘 우리가 함께 이렇게 본문을 보았던 예수님 역시 마리아의 몸에 임신되고 또 그 몸에서 낳고 자라는 과정, 또 성인이 되어 사역하는 그 모든 과정이 얼마나 얼마나 고난스러운지, 그 고난이 누구의 고난입니까? 우리 인간이 겪어야 할 그런 고난임을 믿습니다. 그러나 오늘 아기 예수 나심을 기념하는 날이기 때문에 예수님에 대해서 예수님 태어나심의 그 과정을 가지고 우리가 함께 다뤄볼 텐데요. 오늘 본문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요셉과 본문의 시작은 요셉과 약혼한 마리아가 요셉과 동거하기 전에 임신을 했다는 말로 이렇게 시작되는 되지요. 예. 여러분, 이 장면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요셉과 마리아가 약혼을 했지만 아직 결합을 안 했어요. 그런데 결합을 하지 않는 상태에서 마리아가 임신했다는 그 사실에 대해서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런데 19절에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요셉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19절에 보니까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이렇게 말했어요. 요셉의 인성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데 요셉이 의로운 사람이다. 즉 이 요셉은 하나님의 율법을 잘 준수하고 또 아주 선하고 올바른 사람이었다는 얘기입니다. 이 의로운 요셉이 의롭고 아주 선하고 올바른 사람이었기 때문에 자신과 어떤 결합도 하기 전에 결합도 없는 상태에서 임신을 했다는 것은 마리아가 부정한 짓을 했다는 것 아닌가요? 우리 인간으로 생각했을 때에 요셉과 아직 결합하지 않은 상태에서 마리아가 처녀의 몸으로 임신했다는 사실이 너무나 너무나 이해가 되지 않고 놀라운 그런 일입니다. 그러나 그는 그 일을 그냥 시끄럽게 막 동네방네에 떠들기보다는 조용하게 그냥 그 일을 무마시킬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본문에서 알 수 있습니다. 19절에 다시 봅니다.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했다고 이렇게 말하고 있지요. 예, 가만히 끊고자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그때 그날 밤에 요셉의 꿈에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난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타나신 거예요. 20절에 보니까 이 일을 생각할 때 그러니까 처녀의 몸으로 임신이 된 마리아를 도저히 맞아들일 수 있는 그런 용기가 없기 때문에 그냥 조용하게 이 일을 무마하려고 할 그때에 주의 사자가 현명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coughs> 처녀된 몸으로 임신을 하였지만 그 마리아를 데려오는 것을 망설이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아무리 의로운 요셉이라고 할지라도 임신한 처녀를 맞이하는 것은 도저히 이해가 될 수가 없고 두렵고 떨리는 무서운 이런 마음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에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마리아 마리아 하는 것을 망설이거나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는데요. 무작정 그 요셉에게 마리아 데려온 것을 무서워하거나 망설이지 말라는 것이 아니고 그 이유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 나중에 보니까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 일은 다른 남자와 결합해서 난 일이 아니라 성령으로 잉태되는 것이라. 할렐루야. 마리아에게 처녀가 처녀의 몸으로서 임신됐다는 것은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봅시다. 20절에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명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할렐루야. 무엇으로 됐다고요? 성령으로 됐다는 얘기입니다. 남자의 결합으로 된 것이 아니고 오직 성령님의 위에서 성령님의 초월적인 능력으로 잉태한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 사건은요, 창세기 3장 15절에서 예언한 여자의 후손에서 구원자가 나실 것이라고 하는 성경의 말씀을 이루는 순간입니다. 할렐루야. 이와 같은 사건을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은 믿어지십니까? 성령께서 남자의 결합이 없이 오직 성령의 주권적인 능력으로 말미암아 이 처녀의 몸에서 임신이 되었다고 하는 사실을 믿으시는가 말입니다. 세상 사람들은요, <coughs> 이 사건을 그냥 지어낸 이야기 정도로 치부해버립니다. 그리고 혹은 단순한 사람, 예수를 사람으로 치부해버리는 이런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는 것은 타락한 인간의 지식이나 상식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고 믿을 수 없는, 더욱 믿을 수 없는 이런 사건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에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믿는다고 하지만 우리가 타락한 인간으로서 이 사건에 믿는다는 것은 정말 대단한 것입니다. 인간의 죄를 대속하시고 당신의 화목을 이루시겠다고 하시는 하나님의 비밀한 구원 계획은 인간의 지혜로는 도저히 알 수가 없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2장 10절에 보니까요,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이시요 하나님께서 하늘의 영광을 버리시고 이 땅에 메시아로 오신 것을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할렐루야. 무슨 말씀입니까? 우리 인간의 아무리 높은 지식이라고 할지라도 또 올바른 상식이라고 할지라도 성령께서 우리에게 임하지 않으시면, 성령으로 일러주지 아니하시면 하나님의 깊은 것, 즉 구원의 계획, 하나님께서 비밀로 감춰놓으신 그 비밀한 계획을 알 수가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 어떤 사람도 우리 모두는 인간들을 죄에서 건지러 오신 예수의 나심이 신비로운 깊은 강을, 깊고 오묘한 강을 믿음으로 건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살아가는 이 세상은요, 이제 물리이고 또 법칙과 합리적인 이성이 넘치는 세상에 저와 여러분은 살고 있습니다. 나의 죄에서 구원하실 예수님의 나심을 보는 사람이 환영하고 기념하면서 찬양해야 될 지금 이 때에 그 찬양까지도 상업과 관련되어서 거리에서 캐롤송이 사라져가고 있는 이 안타까운 시대에 우리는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 참 마음이 아프다는 얘기입니다. 고린도전서 2장 5절에 보니까요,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하노라. 할렐루야. 믿음이 없이는 우리 구원이 이룰 수가 없어요.
예수의 사랑이 없으면 우리가 믿음도 소망도 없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에서 비롯되어서 믿음이 주어지고 믿음 가운데 우리가 소망을 바라보고 소망 속에 살아가고 있다, 이 말씀이에요. 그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그 마음은 어디서 나올까요? 하나님께 주신 것이죠. 하나님께서 주신 것처럼 고린도전서 고린도 교회들에게 사도 바울이 말한 것처럼 믿음이 사람의 죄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세상에서 인간적인 어떤 방법이 아닌 오직 성령님의 주권적인 역사로 예수가 태어난 사실을 믿어지는 것은요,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은혜고 축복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은요, 하늘의 영광을 버리시고 오신 하나님이시요 여자의 후손으로 오신 참 사람인 것입니다. 즉 예수님께서는 신성인 동시에 인성을 깃들이신 구원자 되시는 메시아이시라, 이 말씀이에요. 에베소서 2장 8절 역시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무엇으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오직 값없이 주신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할렐루야. 그 하나님의 선물을 아낌없이 받은 사람들이 저와 여러분임을 믿습니다. 그리고 이 말을 들으면서 믿음이 주어지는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심을 믿습니다. 인간이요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 사건이 믿어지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요 선물이요 축복임을 우리는 믿습니다. 하나님을 무조건 믿고 싶다고 해서 믿어지나요? 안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 속에 믿어지는 것은 오직 하나님께서 100% 주신 축복이다, 이 말씀이에요. 이 사건이 실제라는 것이 믿어진다는 것은 오직 성령님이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실 때에 성령님이 우리와 우리에게 임하시지 아니하시면 그 누구도 믿어질 수 없는 사건이에요.
시편 107편 9절에서 시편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사모하는 영혼을 만족하게 하시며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는 분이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알고자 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을 사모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을 만나고자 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을 찾고자 하는 자들에게 만나주시고 사랑을 주시고 또 믿음을 주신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오늘 본문 21절 한번 같이 한번 봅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예수라고 하는 것은요, 여호와는 구원이시다, 이 말씀이죠. 예. 예수, 바로 그 이름은 어떤 말이냐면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심이라. 여호와는 구원이시다라는 말씀과 똑같은 의미가 있다는 말씀이에요. 이 내용은 보면요, 신약 전체의 중심적이에요. 오늘 우리가 보는 마태복음 1장에서부터 계시록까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이 신약 전체를 차지하고 있는 핵심적인 메시지다, 이 말씀이에요. 이 메시지를 성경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에게 분명하게 말해주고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여러분, 성경적인 구원론은 무엇이냐면요, 구원한다. 어디서 구원하냐? 자연적인 위험에서 또는 인간들의 질병에서 또 혹은 가난에 굶주린 자들에게서 건지시고 치유하시고 부하게 하시는 것을 포함하고, 또 죄와 사망과 지옥으로부터 해서 생명으로 옮기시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무엇이요? 구원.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주신 오직 값없이 주신 은혜와 믿음의 선물로 우리는 죄에서 구원을 받고 지옥에서 건짐을 받고 생명으로 옮겨졌음을 믿습니다. 예수님은요, 죄된 인간을 죄에서 떠나게 하실 수 있는 살아계신 하나님이시요 구원자시요 참 사람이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분은 인간의 약점을 돌보실 수 있는 능력 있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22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해요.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할렐루야. 이루었다는 것은요, 다시 말씀드리면 어떤 의미가 있냐면 빈 그릇을 채웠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빈 그릇을 채웠다는 것이요. 여러분, 랍비들의 격언을 한번 보면요, 랍비들이 한 격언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모든 예언자들은 오직 메시아 날에 대해서만 예언하였다. 예. 성경이요, 다른 말도 많이 한 것 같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언자들이 메시아 오심에 대해서, 메시아 오신 날에 대해서만 예언했다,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이 말씀은 구약은요, 빈 그릇을 가지고 오랫동안 오랫동안 기다렸지요. 누굴요? 오실 메시아. 예. 이 땅에 왕으로 오실 메시아를 기다렸고, 신약에서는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심으로 말씀과 은혜로 또 진리로 모든 것이 풍성하게 채워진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적으로 우리가 충만하고 이 땅에서 모든 것으로 채워지고 치유됐음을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그 예수님으로부터 오는 그 모든 은혜를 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음을 믿습니다. 이 모든 것은 고난 가운데 오신 예수님, 또 이 땅에서 인간이 겪어야 할 많은 고난을 겪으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국에는 영광의 하나님이심을 확실히 우리는 믿습니다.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다시 오심을 약속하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심을 믿습니다. 그분은 분명히 우리와 약속하신 것처럼 다시 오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이 사건을 믿는 모든 성도들에게 주님의 크고 놀라운 비밀이 열리고 모든 것이 채워지는 역사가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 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